오늘의 사회 이슈를 차진환 기자가 종합해드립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황금 종려상의 영예를 안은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오는 삼십 일 개봉을 앞두고 예매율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은 지난 이십육 일 세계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칸 영화제에서 한국 영화 백 년 사상 처음으로 황금 종려상을 수상했습니다. 수상 소식이 전해지자 예매율이 가파르게 상승했고 이십칠 일 기준 예매자 수가 십일만 명을 넘었습니다. 봉 감독의 이번 작품은 빈부격차의 문제를 다룬 블랙 코미디 영화로 현대 한국 사회 계급 문제를 파헤친 영화라는 평가입니다. 사상 첫 황금 종려상을 수상한 만큼 관객들의 관심과 기대감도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가 석 달 만에 오십 퍼센트대를 회복했습니다. 이십칠 일 리얼미터가 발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문 대통령 지지도는 지난주보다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오른 오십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문재인 대통령의 민생경제 행보와 성과에 대한 긍정적인 메시지가 늘어난 데 따른 결과로 해석됩니다. 리얼미터 측은 노무현 전 대통령 십 주기 추도식도 일시적인 영향을 준 것으로 평가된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정당 지지율은 더불어민주당 삼십구 점 삼 퍼센트, 자유한국당 삼십일 점 구 퍼센트, 정의당 칠 점 육 퍼센트, 바른미래당 오 퍼센트, 민주평화당 이 점 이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취업포탈 잡코리아가 직장인 천삼백이십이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직장인들은 첫 취업 후 십 년간 평균 네 차례 회사를 옮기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조사 당시 평균 이 점 구 회보다 한 차례 이상 늘어났으며 연차와 평균 이직 횟수는 대체로 비례했습니다. 또한 일 년차 직장인 가운데서도 육십사 점 칠 퍼센트는 이직 경험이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직을 결심한 이유로는 연봉에 대한 불만이 사십칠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상사에 대한 불만과 복지 제도에 대한 불만이 각각 이십팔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GOODTV NEWS 차진환입니다.